생명을 살리는 7분, 7분 주일 골방 예배를 묵상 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도 우리의 치열한 삶의 전쟁에서, 영적인 전쟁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고 오늘도 주님의 전으로 부르시고 예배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위로와 회복과 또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348장 드리겠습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약한 적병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내가 섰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고함치는 무리들은 흉한 마귀 아닌가. 무섭고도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너 어서 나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오늘 이 시간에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권능이 세세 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마귀의 역사입니다. 그러나 이 마귀는 우리가 간과해도 될 만한 존재가 결코 아니지요. 창세기의 시작부터 요한계시록 끝까지 마귀는 강력하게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거스리도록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마귀는 강권적으로 우리를 미혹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에 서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또 우리의 구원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마귀는 참으로 강력하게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만들고 우리를 미혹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마귀에 대해서 표현하기를 대적 마귀라고 표현했습니다. 이 대적 마귀라는 표현은 헬라어로 ἐντιτικος라는 말입니다. 안티라고 하는 말은 안티, 즉 대적하다, 반대를 의미하죠. 사탄은 이렇게 하나님을 대적하고 거스리는 존재입니다. 왜 우리가 그를 경계하고 깨어서 그를 대적해야 하는 것일까요? 그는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멀어지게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진리와 멀어지게 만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짓으로 믿게 만들고 거짓된 사상, 거짓된 세속의 진리를 오히려 하나님의 진리인 것처럼 우리를 속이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이 마귀를 대적해야 하는 것일까요? 사탄 마귀는 우리를 파멸과 멸망에 이르게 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언제 사탄은 우리를 미혹하고 우리를 넘어뜨려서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드는 것일까요? 먼저 우리가 교만할 때입니다. 6절에 그래서 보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했습니다. 사탄은 교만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사탄은 인간의 교만을 자극하고 선악과를 따먹게 만들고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라고 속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만하면 사탄이 틈탑니다. 또 우리가 염려할 때 사탄이 틈탑니다. 본문 7절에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염려와 근심을 주께 맡기면 주님이 우리를 돌보시고 책임져 주실 터인데 우리는 이 염려와 걱정 속에서 사탄의 미혹에 빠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믿지 못할 때 또 우리는 마귀의 미혹을 당하게 됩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은 선악과를 따먹을 때에는 정녕 죽을 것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가 이 말씀을 믿지 못하고 그들은 시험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본문에도 10절에 우리가 잠깐 고난을 당하지 않을 수는 없지만 그러나 이 고난 속에서 우리를 온전하게 하고 우리를 견고하게 하고 강하게 하시고 영광스럽게 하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이 약속을 믿지 못할 때에 우리는 시험에 빠지고 침륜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깨어있지 못할 때에 시험에 듭니다. 그래서 본문 8절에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라고 했습니다. 깨어있지 못하면 우리는 마귀의 미혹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우리가 거룩한 무리를 멀리할 때 우리는 미혹에 빠지고 시험에 드는 것입니다. 9절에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했습니다. 우리가 고난당할 때 나만 이런 고난과 어려움을 당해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십자가를 지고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가는 믿음의 동료들과 함께 이 고난에 직면하게 될 때 그 고난을 능히 이기고 우리가 시험과 침륜에 빠지지 않을 수 있다는 얘기지요. 자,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어떻게 이 사단의 미혹에서 사단의 유혹으로부터 벗어나고 마귀를 대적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먼저 첫 번째는 겸손해야 합니다. 6절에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사람 앞에 겸손한 사람은 결코 시험에 들지 않은 것입니다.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라고 했습니다. 사탄은 우리의 염려를 틈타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합니다. 그러나 모든 염려를 주께 맡겨버리고 주님을 믿으면 우리는 시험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근신하고 깨어 있어야 합니다. 우는 사자처럼 두루 삼킬 자를 찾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근신하고 깨어서 마치 저 정글의 짐승들이 근신하여 깨어있다가 사자를 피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도 깨어서 대적 마귀의 미혹을 물리쳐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우리는 믿음에 굳건하게 서야 합니다. 어떤 고난과 시련이 오더라도 하나님이 온전하게 하시고 굳건하게 하시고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해주실 것을 우리는 분명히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대적 마귀는 우리를 우는 사자처럼 삼키려고 들지만 그러나 늘 깨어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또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마귀를 분별하고 또 마귀의 미혹을 분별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고 깨닫습니다. 주신 말씀대로 악한 마귀의 궤계를 분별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과 성령의 인도 보교통 충만케 하심, 원수 사탄 마귀의 궤계를 분별하고 말씀으로 믿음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마귀를 대적하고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결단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